악뮤를 떠올리면 불행한 이야기와는 거리가 멉니다. 그들의 자아는 마치 강철처럼 단단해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영향받지 않으며 그저 자신을 지켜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하지만 이들은 어디서 그 단단한 자아를 얻게 되었을까요? 그 모든 시작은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어린 시절 우리의 가치는 종종 부모의 말로 평가받습니다. 악뮤 남매의 경우처럼 그들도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부모의 칭찬과 격려는 그들에게 중요한 신뢰로 작용했고 자연스럽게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뿌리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부정적인 말들에 노출된다면 자아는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한번 실패했을 때 자신을 의심하는 일이 점점 더 잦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인식의 전환이 요구됩니다. 자아가 단단한 사람들은 실패를 단지 결과물로 받아들이고 이를 자신의 존재와 연결짓지 않습니다. 이번엔 운이 없었다고 생각하며 다음 도전을 준비합니다. 반면 자아가 약한 사람은 그 실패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처럼 느끼고 점점 더 깊이 들어가는 부정적인 생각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걸고 매일 자아를 다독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결과와 상관없이 가치 있는 사람이다. 그 자아를 단단하게 만드는 것은 특별한 성공이나 성취가 아닌 매일 반복되는 긍정적인 자기 대화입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훈련을 쌓아가는 것은 궁극적으로 자신을 지키는 방법으로 이어집니다. 덕분에 흔들리더라도 자신의 가치를 잃지 않게 됩니다. 결국 자아가 단단하다는 것은 흔들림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갈등과 도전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존재를 믿고 마음의 한켠에서 평화롭게 받아들이는 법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악뮤처럼 든든한 자아를 기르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